잠든 엄마의 리더십을 깨워드리는 일을 하고 있는 한국 마더십 협회 대표 하혜린입니다. 엄마들이 아이를 키우면서 힘들잖아요. 그 방법을 모르겠잖아요. EBS나 아니면 다른 여러 채널을 보면 굉장히 육아에 대한 정보가 많고 교육도 많아요. 근데 그걸 가끔 보면 이런 생각이 들어요. 다 엄마 탓이네. 다 엄마가 잘해야 되네 하는 생각이 들어요. 누가 문제를 얘기를 했고 이런 행동을 이렇게 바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데 막상 실천이 안 되면 엄마는 정말 두 번 좌절하거든요. 그게 안 되는 이유는 어렸을 때 그렇게 많이 받아보지 못했던 거 익숙하지 않기 때문이죠. 아, 맞아. 이렇게 한번 해보면 되겠다라고 했다가 막상 실천해보면 내 애는 그 애랑 너무 달라요. 결국에는 서로서로 포기하고 거리가 멀어지는 안타까운 관계들 너무 많이 봤어요. 사실은 엄마가 작은 실천과 작은 성공이라도 한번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곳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누구보다 엄마가 응원을 많이 받고 육아에 대한 자신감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다만 모르는 것 뿐인데 내 상황에 맞게 좀 더 디테일하게 가르쳐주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엄마는 그 한두 번의 시도로 좌절감을 느끼고 여러 번 시도할 힘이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주변의 엄마들과 함께 해보기 시작했습니다. 감사하고 긍정으로 바꾸고 크지 않고 거부감 들지 않게 문장 조금 바꿔보고 단어 좀 바꿔보고 표정 바꿔보고 했더니 세상에 엄마들이 아이를 대하는 나의 마음도 굉장히 편해지고 카톡에서 나도 그랬다 나도 그랬다 카톡에 릴레이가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도 굉장히 기뻤는데 본인이 너무 성장하고 있는 거에 행복하다고 피드백을 주셨어요. 그리고 이 엄마들이 적극적으로 응원과 격려를 받으면 정말 이 가정은 바뀔 수 있다. 변할 수 있다. 그리고 이 순간을 내가 행복하게 채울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더 많이 확신을 가지게 된 것 같아요. 하루에 하나라도 조금씩만 바뀌어도 사실은 괜찮거든요. 어제보다 조금 더 나은 엄마가 되는 게 괜찮지 어느 순간 완벽한 엄마를 기대하면 사실 출발하기도 전에 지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랑 함께 하나씩 하나씩 실천하시다 보면 분명히 어느 순간 긍정적으로 변해 있고 내 마음이 행복한 순간이 더 많다는 거 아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저랑 함께 힘내서 조금씩 조금씩 해봐요.